안녕하세요. 반가 반가. 작년에 십이월 달에 담았는 요 표고버섯 간장. 어, 제가 어, 말린 표고, 생표고 두 가지 담았잖아요. 아이고야 꼬래. 이 접시가 어디 갔노 했디만 암만 찾아도 없디만은 여들 앉았네. 야야. <laughs> 반갑대. <laughs> 자, 이웃님들이 어, 이거 일 년 다 됐는데 빨리 안 해주세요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거의 일 년 다 돼가지고 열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요거는 제가 말랐는 표고버섯 넣어가지고 어, 소금 넣어가지고 간장 만든 건데 소금이 많이 녹았어요. 어, 용기 하실 때는 어, 보관을 해야 되니까 꼭 물기를 깨끗하게 닦아주시고 소독을 한번 꼭 해주세요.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소독하기가 조금 힘든데 뒤쪽에 제가 소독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봐주세요. 어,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오래 보관하는 거는 갱물이라고 하는데 그냥 일반 물 같은 게 들어가면 안 되니까 꼭 깨끗하게 매일매일 닦고 하셔야 됩니다. 소금이 얼추 녹아가지고, 어, 간장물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. 아이고 약그래. 이거를 소금을 제가 중간중간에 젓었는데도 표고버섯이 말랐는 게 엄청 꼬들꼬들하게 말라가지고 소금이 거의 안 녹았어요. 조금. 그래도 괜찮아요. 소금은 소금대로 사용을 할 거고 또 밑에 녹았는 간장은 간장대로 사용을 할 거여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물기를 완전히 쫙, 물기가 아니고 간장물을 완전히 쭉 빼주셔야 됩니다. 아이고야 그래. 잘못하다가 쏟아부으면 큰일 난다. 일 년을 공들인 <laughs> 건데. 자, 요거는 표고버섯 건진 거는 따로 또 사용을 하고 또 간장 또 따로 사용할 거예요. 음, 한 통 더 열어볼게요. 요거는 제가 생표고버섯을 소금 넣어서 일 년 동안 둔 거예요. 요 누름돌이 없어가지고 예, 비닐이 봉다리에 물 담아가 여놨디만은 그래요 노만 비닐이 봉다리 플라스틱 그게 안 좋대, 물 터지면 큰일 난대 하고 하도 이웃님들이 걱정을 많이 하셔갖고 빅나실까봐 제가 접시를 이었어요. <laughs> 요거는 생표고버섯인데 생표고버섯이라서 소금이 훨씬 잘 녹아가지고 요 간장 국물이 훨씬 더 짤박하게 많이 나왔어요.
건표고버섯보다. 말랐는 표고하고 생표고하고 제가 좀 이따가 어느 게 더 맛있는지도 알려드릴게요. 이웃님들 아마도 두 개 중에 한 가지만 하신 분도 계실 거고, 아이고 먹어봐라. 이게 훨씬 무겁네, 국물이 녹아가지고. 또 두 개 다 하신 분도 혹시 계실까요? 저처럼? <laughs> 아마도 두 개 안 하셨, 안 하셨다면 후회하실 거고, 한 개도 안 하셨더라면 훨씬 더 후회하실 거예요. 좀 이따 보시면. 아이고, 이것도, 이것도, <laughs> 이것도 소금이 조금 덜 녹았다, 그지? 다음에 하실 거면 소금을 계속 수시로 녹이든지, 안 그러면 다 녹아가 보여야 되겠어요. 아, 아, 그래도 괜찮아요. 좀 이따 다 쓸 거예요. 안 녹아도. 뒤쪽에 보시면 알아요. 간장물 요거는 우리 요리하실 때 간장 대신에, 소금 대신에 사용을 하시면 돼요. 음, 감칠맛이 싹 돌면서 짠맛이 아니고 단맛이 나는 간장이에요. 자, 요 간장을 이용을 해가지고 된장을 만들어서 드셔도 됩니다. 요 계란을 한 개 빠뜨려 보시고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이렇게 뽕 올라와야 되거든요. 그러면은 요게 짜면은 더 커지게 되고 싱거우면 오백 원짜리 동전 모양으로 자꾸 쑥쑥쑥 내려가거든요. 동그라미가. 그래서 물을 태워 가지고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만큼, 음, 계란이 동동 뜨게 해서, 음, 짠 농도를 맞추시면 돼요. 염도를. 아이고 나는 잘 모르겠다 이러면 오백 원짜리 동전을 가지고 와서 옆에 놔두고 하면 훨씬 더 쉬워요. 그래 놔놓고 농도를 맞춰놓고 염도를, 요거는 메주가루인데요. 된장용, 막장용 메주가루를 시키시면 요렇게 입자가 굵은 게 와요. 메주를 빻아 놓은 것처럼. 예, 너무 이제 고추장용 그 막장을 주문하시면 안 되고, 인터넷이나 쿠팡에 메주가루 막장, 막장용 이렇게 주, 그거 검색하시면 나오고, 또 뭐 알라리 메주나 그냥 일반 메주 덩어리도 괜찮아요. 어, 장 담는 날은 따로 있지 않나 이러는데, 제가 요번에 된장 담고 이제 간장 담는 학원에 가서 전문가한테 배웠는데, 옛날에는 그렇게 장 담는 날을 정해야 되는 이유가 있었대요. 근데 요즘은 꼭 그렇게 날짜가 정해지지 않고 아무 때나 담아서 두셔도 된다고 합니다. 옛날에는 콩값이 사가지고 그 달에 그 간장을 담아야지 남는 거를 뭐, 어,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, 어, 그때 그 시절에는 장날 담그는 날, 그날이 따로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 요즘은 아무 때나 담아서 드셔도 된다고 하니까 요렇게 해서 드세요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알메주 바이오 메주라고 그 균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 있어서 영양소가 훨씬 많다고 해서 요것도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. 여기 담는 방법은 잘 모르겠으면은 여기 사용 설명서에 보면 다 적혀 있거든요. 이거 잘 읽어보시고 그렇게 담으시면 돼요.
제가 얼마 전에 머리 가마 부분이 환하게 보여가지고 머리 잘하는 미용실 소개해드렸더만 거기에 이웃님이 머리를 하러 오셨다 하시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를 믿고 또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분이 요리를 쉽게 하는 방법을 좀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, 주부나라님이 강의는 안 하시는가 이러는데, 잘 보면은 사용설명서에 다 적혀 있어요. 그, 그대로 따라 하시면 제일 맛있어요. 진짜로 이분들이 연구를 얼마나 하셔가지고 그거를 이제 레시피를 만들어 놓았겠어요. 그죠? 그리고 머리 아프게 생각할 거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자꾸 해보셔야 됩니다. 자꾸 해보셔야지 늘어야. 저도 옛날에 김치 담는 게 아주 장 담그는 게 큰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유튜브 찍고부터 이웃님들 덕분에 자꾸 하다 보니까 이제는 진짜 도사가 다 됐어요. <laughs> 밥 하는 것보다 더 쉬운 것 같아요. 장 담그는 거하고 김치 담그는 게. <laughs> 진짜예요. 자꾸 자꾸 해보셔야 됩니다. 자, 요거는 요것도, 음, 된장용 고추, 숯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요거하고, 요거 고추하고 숯하고 딱 세트로 딱 팔아요. 그래서 삼천 얼마인가 그렇게 밖에 안 주었거든요. 그 택배비하고 합치면 한 오천 원인가 육천 원 정도 하거든요. 그럼 요거 없으면은 요렇게 주문하셔가지고 소독을 해야 되는데, 옛날에는 뭐, 뭐 소독 뭐 숯 아궁이에 했지만은 요즘 아궁이가 여기가 가스레인지가 요새, 요새는 여-, 여기가 아궁이니까 <laughs> 그쵸? 여기에다 소독을 해가지고, 음, 불에 소독 한번 해가지고 넣어주시면 됩니다. 오래 저장해야 되는 거는 무조건 소독을 하거나 물기를 없애는 게 중요한 킥포인트입니다. 킥포인트 드릴 때 뭐 한다? 좋아요, 구독 해주시면 알람을 무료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요즘 조금 무기력증이 조금 와가지고 영상을 조금 게을리했어요. 그래서 계속 조금 아직도 그런데 표고버섯을 안 올려주세요 하셔가지고 이웃님들 덕분에 또 벌떡 일어나서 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나의 원동력 이웃님들. 아자 아자 아자! <laughs> 이웃님들도 힘내세요. 자, 이렇게 하셔가지고 음, 간장에 탁 넣으면 돼요. 이 간장물은 제가 계란을 빠뜨려 봤는데 한 십 리터 됩니다. 간장물이 십 리터 정도 나왔어요. 이 리터짜리 다섯 병 정도 나왔습니다. 이 리터, 이 리터짜리 한 다섯 병 하면은 된장은 한 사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넣어야 되는데, 저는 지금 이거 주문한 게 한 이 킬로그램 조금 넘게 있어가지고 요것만 넣을게요. 요것만 넣어서 해도 됩니다.
어, 된장을 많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콩을 조금 더 넣으세요. 요래가 지금은 겨울이어서 한 칠십 일 정도 두고 봄, 가을은 오십 일, 여름에는 삼십 일 정도 두면 된다고 해요. 어, 숨 쉬는 단지에 담아서 보관하면 좋은데 지금 단지가 제가 요 크기를 담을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다가 하고 나중에 단지에 옮겨 담을 생각이에요. 이웃님은 단지 있으면 단지에 하세요. 어, 단지에는 누름돌이 없으니까 알라리 메주나 이런 거 할 때는 망사에 넣어가지고 꼭 잠해가지고 이 위로 뜨지 않게 하세요. 자, 이제 건더기를 사용을 해야겠지. 요거 야채 탈수기, 아이고 야꼬라. 야채 탈수기에 넣어가지고 물기를 거의 좀 수분기를 날려 주면은 좋아요. 야채 탈수기 없으면 어쩌노? 손으로 조금 <laughs> 힘들지만 꼭 짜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것도 손가락도 아프다 이러면은 또 뭐 그냥 하면 돼요. 그냥. <laughs> 썰어서 담은 건 요렇게 물기 빼고에 저 또 통으로 담으신 분 계시잖아요. 그럼 표고를 썰지 않고 그대로 표, 어, 통으로 담으신 분들은 요 커터기에 넣어가지고 커트 커트 해주시면 되고요. 어, 아예 처음부터 아직 안 담으신 분들이라면은 금 표고버섯을 처음부터 커트 커트 해가지고, 어, 해주시면은, 음, 돼요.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. 뭐 이래나 저래나 앞으로 하나 뒤로 하나 뭐 손 가는 거는 똑같은데 <laughs> 말랐을 때 갈면은 조금 나은데 좀 너무 말라, 말라가지고 뗀뗀하면은 잘 안 갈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커트 커트 해갖고 이게 뭐 보기에는 손이 많이 가갖고 번거롭지만 만들어 놔놓으면은 양도 엄청 많고 오래 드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아주 뿌듯하답니다. <laughs> 음, <laughs> 감칠맛 폭발합니다. 표고버섯이 이런 맛이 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 하실 거예요. 아마도. 아우, 맛있어. <laughs> 제가 텃밭에 표고버섯을 한번 키워보려고 표고나무를 사러 갔는데 거기 사모님께서 표고버섯으로 간장을 만든다고 하시더라고요. 어, 어떻게 만들어요? 하면서 제가 물어가지고 배워서 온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이고, 이 방에 막 온 전신에 이, 이, 그 간장물이 흘러가지고 막 스극스극하게 막 찐득찐득하다. 좀 닦아놓고 할게요. 잠시만요.
아이고, 내 신발 예쁘지? <laughs> 한 개 샀어요. 목욕탕에 가가지고. 목욕탕 목욕하러 가 이렇게 팔더라고요. <laughs> 산에 가가 이렇게 여총무가 목욕탕에서 옷 사왔다 하더만 <laughs> 그거하고 똑같다. <laughs> 자, 요거는 선풍기에 어, 나는 짜기 싫다, 짤 순위도 없다 이러시면은 소쿠리에 널어가지고 선풍기를 틀어놓으면 수분이 요래 싹 날아가거든요. 예, 수분이 요래 날아가도록 기다렸다가 고슬고슬해지면은 그때 하시면 되고요. 아니면 뭐 햇빛이 좋으면은 베란다에, 예, 맨날 며칠 요래 놔두고 갖고 수분을 좀 날리세요. 저는 요거 선풍기 틀어놓고 또 햇볕 좋으면은 또 베란다에 내놨다가 이렇게 고슬고슬하게 말릴 거거든요. 그러면 전기세도 조금 덜 나오고 일이 훨씬 더 빨라집니다. 뭐 별로 할 거 없지. 표고버섯 사가 소금 똥 넣어가지고 일 년 놔뒀다가 뭐 건지가 이거 짜가지고 말리면 되는데, 그지? 간장은 그냥 무으면 되고요. 된장 담기 싫으면 할 거 뭐 있노 이거. 자, 다음 단계는 야가 다 해줄 겁니다. 식품 건조기가 다 해줍니다. 내가 뭐 굳이 막 쇠가 빠지게 막 안 말라도 돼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. 뭐 굳이 뭐 안 짜고 안 돌려도 된다고. <laughs> 요거는 제가, 어, 생표고버섯 썰어서 담았는 거라 가지고 커터기 안 돌리고 그냥 말릴 건데, 커터기에 돌리고 선풍기에 말리거나, 어, 건조바람에 말려 가지고 말리면은 훨씬 더 빨리 마르고 고슬고슬합니다. 요 밑에 깔아놓은 거는, 어, 면 보자기나 삼베 이런 거 깔면은 나중에 뛸 때 그 보자기에 붙었는 실밥 이런 게 막 다 떨어져 나오거든요. 잘 안 떨어져 가지고. 그러니까 요거는 만두 찜, 찔 때 찌는 거 요래 마트에 팔거든요. 찜기용 막 요런 거 맨들맨들하이 종이 호일이 아니고야. 찜용이에요, 찜용. 요거 사셔가지고 하시면은 떼기도 쉽고 마르기도 잘 말라요. 내가 오만 거 때만 거 다 가르쳐 준다, 그지야? <laughs> 맞지? 그지에? 하지 마라 걔가 맞지? <laughs> 자, 이쯤 되면은 좋아요, 구독 안 눌러주신 분 지금 한번 눌러주세요. 아이고, 지랄하고 좋아요는 왜 자꾸 눌러라 카노? <laughs> 좋아요 누르시면은 제 영상이, 어, 위에 상단에 띄워준다고 합니다. 구글 그 구글 회사의 기계들이 <laughs> 어, 이거 재밌나 보다, 유익한 영상인가 보다 이러고요. 자, 요래 가지고, 음, 칠십 도 해가지고 칠십 도 해가지고 요 최고 한도가 사십팔 시간이거든요. 저희 집에 있는 게 사십팔 시간 이렇게 둘게요.
어, 꼬들꼬들 잘 말라가고 있는데 거진 다 마른 것 같아요. 사십팔 시간에서 열한 시간 남았거든요. 지금 거의 다 말라서 끌게요. 사십팔에서 십일 한번 빼보세요. 몇 시간인가. 나는 지금 계산할 시간이 없어가 이거 빨리 해야 돼가지고요. 댓글 달아주세요. 몇 시간 말랐는지. 아, 어느 정도 말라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얘가 완전 돌처럼 깡깡 굳었어요. 막 이 정도로 돌처럼 안 부사질 정도로 이렇게 말리셔야 돼요. 그 여기 붙어가 잘 안 떨어지니까 이런 걸로 하시라고 하는 겁니다. 보셨지? 어, 이렇게 딱딱할 정도로 말리세요. 자, 다음은 요거 선풍기에 말렸어요. 선풍기에 고슬고슬해졌지? 예, 축축하던 게 요 정도로 고슬고슬해질 때까지 말리면은, 어, 전기세가 훨씬 덜 들어가요. 축축할 때 넣어놔 놓으면 이거 건조기가 오래 들어가, 오래 돌아가면 전기세가 더 많이 나오겠지, 그지? 요새 막 경기도 다 안 좋다 하고 하니까 전기세도 아껴야지. 어, 요 정도로 수거만 해놔 놓으면은 간장하고 된장하고 소금이 엄청 중요하거든요. 우리 땀 흘리면은 피부에서 소금기가 나오잖아요. 그래서 소금을, 좋은 소금을 먹어야지, 예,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해요. 된장하고 간장하고 꼭 시간 되시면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표고, 표고버섯이 그렇게 많이 비싸지는 아, 않잖아요. 그죠? 요것도 마찬가지로 칠십 도에서, 음, 사십팔 시간 눌러가지고 말릴게요. 요거 혹시 두 가지 다 이제 담, 음, 담으신 분들이 따로따로 있어가지고 제가 각각 보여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길어져서 좀 지겹지? 죄송해요. 자, 요거는 제가 커트 커트 해가지고, 예, 말린 거예요. 이게 훨씬 더 잘 말랐어요. 요거는 사십팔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 남았어요. 보세요. 이게 훨씬 더 빨리 말랐지? 음, 한 스무 시간 정도 남을 때까지 사십팔 시간에서 스무 시간 남으면 몇 시간이지? 계산이 빨리 안 되네. <laughs> 댓글 주세요. <laughs> 네. 보세요. 돌처럼 딱딱하게 이 정도로 말리셔야 돼요. 자, 요렇게 바싹바싹, 예, 말랐으면은 요거를 믹서기에 넣어줍니다. 음, 요게 붙어가지고 잘 안 떨어지거든요. 요거에 조금 크게 제가 한 이유가 손잡이를 덜어내 가지고 요렇게 비벼서 넣으려고, 어, 건조기 통보다 약간 크게 길게 빼서 한 거예요. 몰랐지? 저건 아까 꾸러 와들이 길게 빼가지고 하노. 딱 맞게 자르지. 이까셨지? 속으로. <laughs> <laughs> 안 극하셨겠지, 그지야? 음. 이렇게 잡아가지고 안에 딱 떼내 넣으면은 뭐 면보자기 같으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보프레이 같은 게 막 떨어져 가지고 들어가는데 요걸 하니까 훨씬 더 깔끔하고 좋아요. 제가 <laughs> 건조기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잠옷 바람으로 막 해가지고 잠옷이 다 보입니다. <laughs> 네, 요 정도로 곱게 갈아주면 돼요. 이게 집안에서 가니까 이게 믹서기 구멍에서 막 가루가 온 집안에 다 날려가지고 베란다 가서 갈아야 되겠어요. 이웃님들도 집안에서 가지 말고, 갈지 말고 밖에 나가서 갈세요. 베란다나. 아이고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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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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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온 집안에 허였다. 온 집안에 허예. 한참 있다가 뚜껑 여세요. 예, 요렇게 입자가 맛소금 같이 요렇게 갈리거든. 잘 갈려요. 생각보다. 그 믹서기 어디 끼고 가르쳐줄게. <laughs> 잠깐만요. 오, 맛소금 맛 나요. 맛소금 맛. 어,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아니, 맛소금을 표고버섯으로 만드나? 설마, 그죠? 이 천연, 천연 표고버섯으로 만들진 않겠지. 맛소금이 계속 건강에 안 좋다고. 내가 요리할 때 맛소금 넣으면은 막 혼내시거든요. 맛소금 쓴다고. 이게 진짜로 맛소금 맛이 납니다. <laughs> 제가 이게 막 가루가 너무 많이 날려가지고 지금 베란다 와가지고 베란다에서 다 갈았어요. 새 아파트는 베란다가 없다, 맞지? 뭐 어떻게 가루가 안 날리게 조그만한 베란다라도 나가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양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. 요게 이 리터하고 여기 이만큼 나왔어요. 요거 지금 다 했거든요. 또 이거, 이거, 이거는, 이거는 또 건조기는 어디에 끼고 하면 하-, 자꾸 한 번씩 물어보시더라고요. 잠깐만요. 요 티비 갖고 보여줄게요. 보여줄게요. 여기 전기 건조기, 식품 건조기, 한일전기 주식회사. 잘 보이지? 모델명 에이치에프디 칠천 번. <laughs> 여기 검색하셔가지고 이제 요거 사용하시면 돼요. 여기 지금 이 리터, 어, 컵에 한 컵하고 또 이만큼 나왔어요. 엄청 양이 많아요. 진짜 많죠? 이 리터 같으면은 이게 키로수로 따지면 엄청 많, 많지 싶은데.
아, 이거를 소금에 간장에 사용하는 요리, 무침, 나물 무침 이런 데도 넣어놔 놓으면은 아무것도 안 넣고 이것만 넣어도 진짜 맛있거든요. 자, 요거는 제가 앞에, 음, 건조한 거, 말린 표고, 예, 그거 갈은 거예요. 말린 표고는 요 이 리터에 요 한, 한 컵 나왔어요. 양이 페트병 이 리터 요 양인데 여기에 한 컵 나오고, 또 생표고버섯은 조금 더 많이 나왔어요.
음, 음, 달아요, 달아. 소금이 고소하면서 달아요. 음, 음, 어우, 감칠맛이 완전 쩌는데요, 쩔어.
제가 그때 표고버섯 소금을 조금 얻어와 가지고 김치를 담고 나물을 무쳤는데 너무 맛있어요. 완전 맛소금 넣은 것 같이 입에 쫙쫙쫙 붙더라고요. <laughs> 자, 요거는 집에서 만든 게 방부제가 안 들어가니까 쪼만쪼만한 병을, 어, 집에 거 다 이제 모으세요. 큰 병에 한꺼번에 넣어가지고 그 병 열고 자꾸 요리할 때마다 붓고 넣고 붓고 넣-, 넣고 하면은, 어, 좀 안 좋으니까 요런 거 아갑 요거, 어, 인터넷에 보면은 살균 소독제 요런 거 팔거든요. 플라스틱 소독할 때 좋아요. 플라스틱은 뜨거운 물에 소독을 못 하잖아요. 그러면 저거를 좀 싸가지고 좀 두었다가, 어, 그 사용 설명서 있으니까 그거 읽어보시고 소독을 깨끗하게 하신데 요거를 넣으세요. 버섯 소금을 조금씩 조금씩 소량으로 담아 가지고 뚜껑을 꼭 닫으세요. 그러면 한 병씩 꺼내 가지고 사용할 때 한 병 다 먹고 또 한 병 꺼내고 큰 병에다 넣어 놓고 계속 꺼내 놓고 사용하시지 말고요. 어, 비싼 보약 안 먹어도 손발이 조금만 고생을 하면은 이렇게 집에서 만들어서 또 뭐 좋은 사람한테 나눠주셔도 되고 가족들한테도 먹이고, 첫 번째로 내가 건강해야지 주위가 다 행복하답니다. 만들어 가지고 나도 먹고 좀 많이 먹고 나는 <laughs> 애들도 주고 나무 편도 주고. <laughs> 요 통이 이 리터짜리예요. 이 리터. 아휴, 온 막 싱크대 안에 있는 병이란 병은 다 꺼냈는데도 병이 모자라요. <laughs> 병이 모자라, 모자라 가지고 또 나머지는 요 비닐 봉다리에 요 좀 담아 가지고 나중에 병을 구해 가지고 다시 넣어야겠어요. 요거는 제가 생표고버섯 말린 것도 이만큼 나왔어요. 소금 부자 됐어요. 소금 부자. 이래 다 놓으면은 진짜 혼자 먹으면 몇 년을 먹을 거예요.
어, 저는 또 이웃님들께 보여드린다고 두 가지 다 해가지고 소금이 훨씬 많아져 가지고 좀 나눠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애들도 주고 뭐 동생들도 주고 골고루 이렇게 냉장고 안에 이렇게 넣어 놓으시고, 예, 드세요. 요거는 제가 귤잼 설탕 하나도 안 넣고 지금 한 일 년이 넘었는데도 곰팡이 안 피고 그대로 있어요. 귤만 갈아 가지고 잼 만드는 거 제 영상에 있거든요. 음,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. 어, 표고버섯 만드는 거는 제가, 어, 댓글 상단에 거기 영상 올려 놓을 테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거기 참고하시고요. 칠십 일 있다가 된장 뜰 때 또 영상 올려 드릴게요. 어, 구독 중하고 전체 알람 해 놓으셔야지 제가 영상 올리면은 빨리빨리 뜹니다. 이웃님들 항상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